조변의 안테나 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변호사님 살인의 추억 얘기가 그렇죠.
예, 네,
근데 우리 조 변호사님이 그 수원지검 계실 때 이 사건을 사실은 직접 하진 않았지만 알고 계셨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수원지방검찰청 강력부에서 2003년 4년에 근무를, 예, 공소시효가 지나가기 전에 가보니까 그 사건이 중요 사건으로 편철이 돼서 파일에, 예, 있었습니다.
그때는 공소시효 가기 전입니다. 그죠? 네. 미제 사건으로 한번 봤습니까? 그래서?
훑어만 봤는데.
네.
<laughs> 많은 사람들이 가슴, 예, 아프게 생각했던 사건들이었는데, 뭐 오늘 방송에 보니까 뭐 범인은 찾았다고 해서 뭐 감회가 새롭습니다.
<laughs> 네. 예. 예, 그렇겠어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야, 그 오래된 묻어뒀던 것이 이게 지금 와서 이게 딱 특정되고 확인된다는 거, 이것도 대단한 어떻게 보면 과학의 발전이라고 봐야죠?
네. 그렇습니다. 예. 먼저 화성 연쇄 살인 사건에 대해서 좀 개요를 말씀을 먼저 드리면, 이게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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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0년도 넘었는데요. 1986년부터 1991년까지 뭐 경기도 화성군에서 10건의 그 살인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전부 다 강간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
혼자 길 가는 부녀자를 스타킹 같은 것으로 주로 목을 졸라서 손은 뒤로 결박을 한 상태에서 뭐 성폭행을 가하고 아주 잔인하게 살인한 사건이어서 뭐 갑자기 뭐 1, 2년 사이에 뭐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고 무려 10차례에 걸쳐서 뭐 아무튼 10회에 걸쳐서 거의 6년 동안 벌어진 사라서 나가지도 못했고요.
음, 성폭행하고, 예. 예, 예, 맞아. 10차례. 그렇죠. 그러니 거기 부녀자들 바깥에 나갈기가 겁나고 사실은요.
네. 경기도 화성하면 뭐 연쇄 살인 사건만 딱 떠오르니까 화성에 대한 이미지도 굉장히 안 좋았고, 뭐 화성에 사는 그 <laughs> 성인 남자들은 잠재적인 범죄자로 취급받아서 엄청난 그 고통에 시달렸고요.
예, 그렇죠. 떠올라요. 맞아요, 맞아. 예. 예. 그렇죠, 또. 예. 예, 맞아요.
거기에 투입된 경찰들만 연 2년 약 200만 명 가까이 투입돼서 샅샅이 뒤졌는데 결국은 우리 뭐 그때 비슷하게 우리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 아시지 않습니까?
아, 야. 그죠. 처럼, 예, 예.
네, 그런 것처럼 또 이형우군 유기 사건, 우리 3대 미수 사건이 있는데, 네네네, 여기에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이 이제 그중에 가장 큰 사건으로 예, 남아 있었는데, DNA 분석 기술 이렇게 발달이 돼서 이번에 좀 범인을 특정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3대 미제 사건이 그거구만요. 예. 예, 예, 맞아. 예. 야. 그러니까. 예.
야, 그 DNA 분석 기술 진짜 어디까지 발전하는지 모르지만은 뭐 한 번 문제가 있으면 끝까지 간다는 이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당시에 범인도 뭐 나름대로 흔적을 지우려고 했겠지만 뭐 성폭행을 했기 때문에 아주 뭐 언급하기도 뭐 싫습니다마는 뭐 정액 같은 걸 조금씩 미량으로 흘리고 한 걸 경찰이 아무리 깨끗이 떠서 검사를 한다 하더라도 이게 오염된 상태고 시료가 워낙 조금이라서 이걸 DNA가 제대로 나오질 않았습니다.
노력했겠지만, 음, 예, 그렇지. 예, 예. 예, 예, 맞아. 어, 아, 예.
그러니까 대조할 수가 없죠.
하긴 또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 나와야지 대조군하고 대조를 하는데.
<laughs> 그렇죠. 그 DNA, 범인의 DNA를 특정을 할 수가 없으니 이걸 할 수가 없었죠.
아, 네.
네, 그래서 죄송합니다.
어, 예. 아이, 괜찮습니다. 중요 전화는 받으세요. 예. <laughs> 받으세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할 수가 없어서 저기 뭐죠?
예. 예, 예.
그 뭐 그 상태로 그대로 둔 것만 해도 경찰관들이 참 잘했는데, 네.
우선은 잘 보관했나 봐, 그것도 이제.
그리고 이 상태에서 1900, 이게 지금 91년까지인데 1994년에 그 근처에 사는 그 진짜 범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네네. 어, 아,
진범이 자기 처제를, 네네네.
일곱 번째 사건인가가 하나 있었죠.
네, 자기 처제를 말이죠.
네네. 예.
그 자기 집 부인이 가출을 했다는 이유로 처제를 잔인하게 살인을 하고 강간을 하고 그렇게 한 죄로 체포된 사람이 있습니다.
어, 아,
이모 씨가. 그래서 이 사람이 그 당시에 체포가 돼서 1심에서 사형을 선고받고 2심에서 또 사형을 선고받았는데 3심에서 뭐 고의 살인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이유로 파기환송이 돼서 결국은 무기징역으로 확정이 돼서 현재 부산 교도소에서 복역 중이거든요.
어, 음, 무기로? 예.
어쨌건 교도소에 가면 이런 강력사범들은
음, DNA를 채취하는구나.
혈액을 채취해서 DNA 확보를 해놓습니다.
아, 예, 아, 예.
요즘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째 94년도에 이 친구를 체포를 해서 DNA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서 시간은 지금까지 흘러온 거죠.
음, 아.
이 당시에는요, 91년까지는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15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도 더 이상 이제 그 공소시효를 넘어간 거네.
네, 그래서 네, 2000, 그러니까 94년, 1991년이 마지막 범죄였거든요.
음, 음,
그럼 15년을 더하면 2004년이죠.
2004년.
그러니까 2004년에 공소시효가 다 완성이 됐어요.
아, 우리 변호사님 2003년에 갔을 때 그냥 한건 올릴 수 있었네, 이거.
그러니까 <laughs> 아쉽습니다.
아, 아깝다.
예, 예.
예.
2006년에 공소시효가 2006년에 공소시효가 완전히 완성이 됐는데,
아, 2006년에. 그렇지, 그렇지. 예.
2015년 7월 31일 날 2015년도에 살인죄의 경우에는 공소시효는 적용하지 않는다.
예. 아, 그 뒤로는 또 이제, 어,
예, 살인죄는 공소시효 없다. 이렇게 형사소송법이 개정이 됐는데 개정될 때에 이미 공소시효가 완성된 것은 할 수 없다.
예. 그때까지 해서, 아차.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 2015년도까지는 공소시효가 완성이 안 된 것은 예, 영원히 공소시효가 없는 것으로 정리를 했지만 2015년도까지 공소시효가 이미 완성된 것은 그건 끝난 것이다.
이제 그 다음부터 쭉 가는 거야, 이제. 예, 예. 살인사건에 한해서는.
근데 이 화성연쇄살인사건 2006년도에 이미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경찰이 뭐 수사를 이것을 하고 싶어도 할 수는 없지만 실체적 진실을 발견하고 싶은 네, 아주 훌륭한 경찰관들의 자세죠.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아,
그래서 DNA 감정 결과가 아니 감정 기법이 굉장히 발달했습니다. 그때는 시료 요만큼 있는 걸 사용을 해버리면 예, 다 써버리면 쓸 수가 없는데 지금은 그것을 배양하고 증폭시켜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단 말이죠.
예. 다 써버리는 격인데. 아, 그러니까 요만큼이라도 이걸 100개 쪼개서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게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경찰이 이 당시에 수거한 피해자분의 그 속옷을 국과수에 재감정을 보낸 겁니다.
아, 예, 예. 속옷을. 어. 그 이 양반도 타이밍상 또 잘했네.
예, 그래서 국과수에 재감정을 하니 다시 하니까 과거에
예. 잊어버리지 않고, 예. 음.
화성 연쇄 살인 사건의 세 차례에 걸친 그 사건에서 DNA가 나온 거죠.
예, 예. 하고 나온 거예요.
예, 이번에 새로 다 검출이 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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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DNA가 나온 것을 교도소에 수감 중인 자들과 비교 분석을 해보니 부산에 있는 누구랑 DNA가 일치하더라.
딱,
그래서 그 친구를 특정을 해서 그 친구한테 가서 조사까지 했는데 뭐 아무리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다 하더라도 뭐 이 친구가 <laughs> 시인하겠습니까?
야, 예. 네, 네, 예, 예. 음, 음.
지금은 부인하고 있답니다.
아, 우선 부인하고 있고, 야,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또 가석방을 노리기 위해서 1급 모범수랍니다.
열심히. <laughs>
<laughs> 아이고, 네.
그런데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 DNA를 배양해서 분석을 해서 나온 것이 대조군 소위 말하면은 감옥에 교도소에 가서 가 있는 그 DNA를 채취한 사람들하고 비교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만약에 이 범인이 거기를 안 들어가고 그냥 일반인으로 있었다 그러면 또 어려웠네 이것도 현실적으로.
네. 그렇죠. 왜냐면 지금 이 친구가 강력사범으로 교도소에 들어갈 때 본인 동의서를 해놓고 채취를 해놓습니다.
예. 해서 네네. 아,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잡힌 거지.
네, 그러니까 지금 발간이 된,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았으면 만약에 멀쩡하게 밖에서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었다면 자기의 DNA를 누구한테 갖다 줄 리가 없잖아요.
야, 네. 어.
예, 예, 그렇죠.
동의하기도 안 할 테고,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밝혀진 바가 대조군이 없으니까 진범을 못 잡는 것이죠.
아, 야, 네, 네, 음,
다행히 이 친구가 교도소에 있으면서 자기 DNA를 국가기관에 내놨기 때문에 이번에 진범으로 특정이 된 것입니다.
음. 그 만약에 지금 그 친구가 그 양반이 거기에 교도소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잡아낼 수는 있네, 그죠?
음, 네. 그렇죠.
오케이. 아, 이제는 뭔가 하나 기록, 뭔가 범죄가 일어나면은 정말로 끝까지 추적한다는 말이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흔적이 남으면은, 그죠?
네. 네. 이 친구는 뭐 가석방을 누리기 위해서 1급수로 지금 모범수로 생활하고 있다고 하지만 뭐 무기징역이니까 가석방이 되겠습니까?
야, 네,
이제 영원히 교도소에서 살아야 될 것으로 알고 이번 계기로 해서 예, 뭐 이 화성 연쇄 살인 사건으로요.
그러네. 예. 어, 예, 그러네. 예, 예.
그 당시에 경찰관들이 뭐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마는 또 범인을 잡으라는 압박이 심해서 강압 수사도 많이 했습니다.
엄청났죠. 예.
그래서 뭐 거기에 화성에 사는 용의자들이 뭐 몇천 명이었고요.
아,
그 용의자를 뭐 강압 수사하면서 특정을 해서 구속돼 가지고
음, 이따가 또 나가기도 하고, 이야, 어,
이따가 막 무혐의로 풀려서 나가기로 했는데 그 중에 혐의자로 몰린 사람 중에서 막 서너 명이 자살까지 하고 아주 뭐 네, 네, 뭐 열차에 뛰어들어서 목숨도 끊고 옥상에서 뭐 투신하고 뭐 이렇게 해서 큰 상처를 입혔죠.
네. 아이고야. 그렇지. 그거 몰린 사람 입장에서는 뭐야, 지금. 어, 네.
그 당시에.
음,
<laughs> 또 모방 범죄도 네, 네, 8차 같은 경우는 모방 범죄도 많이 생겼고요.
또, 그렇죠. 나오고.
그 화성에 산다는 이유로 화성 주민들 4만 명이 지문대도 다 했고요.
아, 아, 야.
<laughs> 예, 또 뭐, 예, 예, 예,
그런 또, 그런데 재밌는 게 이제 영화 얘기로 자꾸 연결됩니다, 이게. 그, 봉준호 감독의 살인의 추억.
예,
근데 상당 부분이 예상을 적중했다 이런 얘기를 좀 해요. 이 봉준호 감독이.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자료를 찾아봤더니만은 봉 감독이 지난 그 뭐죠? 10주년 행사 때 살인의 추억 만드는 10주년 행사 때 나와서 그 범인이 71년 전후의 나이에 B형이다
네, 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이분이.
예,
그러면서 더 재미있는 거는 그 자리에 나오는 예를 들면 기자들, 취재 기자들한테도 이 중에서 지금 저 나가는 저분이 일 수도 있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네.
이제 여기서 간담회 선언을 했다는데 대략 맞춘 게 지금 나이가 지금 범인이 지금 50 몇 살?
예, 50대로, 예, 예.
쉰 초반이지 않습니까? 그게 30년을 넘어가니까 20대야.
그때 뭐 저기 뭐죠?
예.
그 수사팀에 뭐 범행 개요가 적힌 편지 3장이 배달이 됐는데 여기에는 뭐 부산 우체국 소인이 찍혔고 범인의 인상 차기 뭐 피해자와 뭐 가까운 누구누구 이렇게 특정을 해서 이렇게 편지도 보내고 뭐 이런 수많은 제보도 있었고요.
음. 아. 아, 예.
그래서 이 제보 하나가 뭐 있으면은 그 동네 사람들 전부 다 조사하고 초토화시키느라고 아주 어마어마한 고통이 있었죠.
아. 그냥 또 그러네요.
그래서 그 또 유영철이란 그 우리 연쇄 살인범이 또 예언도 한 개 지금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아, 맞아 또. 예, 예, 예.
그 사람은 죽었던지 교도소에 있을 거라고.
어.
왜냐하면 살인의 습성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그 습성을 또 하게 된다.
어. 또 아, 야, 그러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돌아가신 분들께는 명복을 다시 한번 빌고 얼마나 억울하시겠어요 돌아가시면서.
그러네요. 어. 예.
그래서
오히려 한편으로는 우리 검사님도 그때 당시는 조금 지금 생각하면은 좀 미안하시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때
해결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 뭐 기록이 정말 막 이만한 게 산더미처럼 있으면서 그 당시 그 수사팀에 있는 강력에 있는 형사분들은 아주 그냥 노이로제 걸린 그런 분들이었죠.
어마어마했겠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공소시효가 정말 안 지나서 이런 분들이 이런 사람들은 정말 다시 한번 법의 심판을 제대로 받아서 예, 했으면 좋겠는데 뭐 시효 제도가 이렇게 또 지나서 참으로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아, 아무튼 당시 그 수원지검 강력부 검사였던 우리 조변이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는데, 아무튼 저는 이걸 보면서 정말 이 범죄는 반드시 잡힌다.
<laughs> 네. 네.
범인은 잡힌다. 이건 분명히 얘기를 해주는 거고 거기에 따른 처벌을 받는다는 거.
잡혀야 됩니다. 네네.
아이고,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